쏘나요? 쏘나요? 아!
아, 괜히 쌌죠. <laughs> 아, 안 보이죠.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못 맞춘 나의 모든.
<laughs>
에!
오메.
뭐?
<laughs> 오메.
<laughs> 뭔데? 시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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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오메.
와, 얘 뭐 나란히 죽어 있어, 씨. 아, 자기장 온다, 이제. 저기 있다, 사람.
어, 저기 위에 있다.
아래도 있고. 오!
오메, 오메. 오메, 오메.
감라인펜!
갈라이페.
그래, 망했어요. 흑배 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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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못 땄어, 못 땄어. 아!
아, 누구 온다. 아, 누구 와.
네?
아, 누구 오는데?
진짜? 진짜?
아, 견님. 그 목소리 왜 그렇게 사용해요?
<laughs> 진짜?
그러려면 나 줘요.
어디 있는데? 아, 저기다. 여기 있다.
견님 주변에.
봤어. 파밍하고 있는 너의 모습. 내가 봤다. 내가 봤어. <laughs> 파밍하고 있네. 반동이 안 잡혀. 두 명 오고 있어. 난 튈 거야.
아, 나 몰라. 나 미안한데 총이 없어, 진짜.
빨리 붙어봐. 빨리 붙어.
아니, 총이 있어야 뭘 붙지 않을까, 내가? 어, 나이스.
가!
올.
우후! 울고 있는 너의 모습.
잘하는데.
<laughs>
<laughs> 아,
웃고 있는 나의 모습. <laughs> 이것이 바로 견뭉이다.
아, 개 좋아.
<laughs>
<laughs> 존나 웃겨.
아, 개웃기네. 아, 아이고 배야.
아, 미치겠어.
오늘 왜 이래요? 유독 심하네 유유.
아, 카고팔 개 많네.
주사님, 저 7탄도 필요하고 개빡치네. 혼자 다 드시네.
미안한데 내가 들었어.
혼자 먹는 너의 모습. <laughs> 빡쳐가는 나의 모습. 난 네가 싫어, 난 네가 싫어.
아저씨. 나도 너 싫어! <laughs>
<laughs>
진짜 어이없네.
우후. 아이고 배야. 구상 필요하세요?
네.
하나 드릴게요. 구상 똥 싸야지. 뿌직. 네, 구상 똥 쌌어요. 빨리 드세요.
아, 예, 갖다 주세요.
먹지 말든가.
알았어.
똥쌈, 똥쌈.
아, 진짜. 아, 진짜 가기 싫어.
<laughs> 같이 말든가.
이러면 가기 싫은데.
기껏 줬더니 똥까지 싸가지고.
아니야, 일단 내가 얘기할게. 아, 누가 똥 쌌다면 기분 좋아요? <laughs> 전님은 팬미팅 막 이런 거 하지 말아요. 어, 털렸다.
<laughs> 뚜까 맞을까봐.
진짜, 네, 어퍼컷 맞아요, 진짜.
털렸네.
저거 오토바이 사람인 줄?
저 사람 아니야?
와.
아, 오토바이야? 아우씨, 사람 앉아있는 줄 알았네.
오토바이야. 아, 사람이다, 사람이다. 그 옆에, 그 옆에.
<laughs> 어디, 어디, 어디.
30, 30방향, 30방향, 사람, 사람, 사람.
어, 왔어, 왔어.
내 옆에도 사람. 얘네 봐, 봐봐. 또 있어, 있어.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두 팀, 두 팀. 걔나 걔 옆에 또 있어.
알아. 뭐야, 죽었어, 쟤네. 아, 님이 죽었어?
내가 죽였어.
쟤네 누구랑 싸우고 있었어, 근데.
또 있어, 저 위에. 그 30방향에 또 다른 애들.
앞에, 앞에, 싸운다, 싸운다. 쟤 보인다. 15, 15, 15.
확인, 확인.
이걸 싸운다고?
미안해. 쟤 어차피 못 가. 우리도 못 들어가고.
어디 있는데? 방향.
연막 터진대.
아, 봤어.
귀 아파.
아, 왜 연사로 되어 있지? 아씨. 수류탄 없어?
없어.
저 어디까지 가냐? 수류탄.
아, 있어.
어디? 안에? 컷, 컷.
아, 나이스.
죽겠는데?
띠어이.
힐템이라도 가져가지.
어딨어요? 저 죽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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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피 빨아, 피 빨아.
흰색 없어.
구상 없어?
없어, 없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어, 어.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아씨, 안 먹고 뭐 했어? 여기, 여기.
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아, 붕대 없어.
아! 붕대, 붕대, 붕대. 아. 아우, 정말.
아, 힘들어.
아우, 정말. 빨리 먹으라니까, 힐템. 안 먹고 뭐 했어?
아, 붕대 없어. 나
피했을 때 먹었어야죠.
안 보였어요.
빨리, 빨리, 빨리.
나 먹을 수 있을까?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내가 진짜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엄마 아빠 다 죽고.
어, 고고고, 빨리.
먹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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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총 집어넣어, 총 집어넣어.
뭐야?
그렇게 말 안 들어요, 아주.
견디 근데 자기장 가요? <laughs> 근데 자기장 간다고.
빨리 먹었어. 저거, 봉봉이, 봉봉이. 견뭉차. 안 타, 안 타, 안 타.
<laughs>
<laughs> 타고 싶지만 안 탄다.
아니, 우리 오토바이.
자기장 아니었으면 탔는데, 아쉽네. 자기장 좋아, 자기장 좋아. 아, 내 힐템이 없어서 문제다.
나이스.
뭐, 드링크 많아요?
네.
그건 다행이네. 좋아, 좋아. 치킨 가자!
아, 치킨 가자, 제발. 10명 남았다, 10명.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오늘 치킨 먹을 수 있다. 아, 앞에 사람. 와, 씨, 깜짝아. 이거 돌덩이 위에.
될 준비, 될 준비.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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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
될 준비, 될 준비.
쏠까?
온다, 온다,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얘네 있는데, 우리 앞에 우리.
컷.
나이스. 아이고, 템만 먹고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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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보상을 먹어야 돼.
1템, 1템, 1템. 왼쪽, 왼쪽, 왼쪽 사운드.
내가 빨고, 설마, 설마, 설마. 어디? 어디로? 왼쪽으로?
네, 네, 네. 아, 이 도시인데, 잠깐만. 아씨.
<laughs> 이거
아, 나 몰라. 나는 여기까지 오면 모르겠어요. 진짜로. 이런. 아, 잠깐만. 자기장 같이 가. 위험해. 뒤에서 튀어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자, 가자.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3명 남았다.
여기 걸쳐요.
여기도.
자리 나쁘지 않아. 엄폐물 많아. 어, 왼쪽, 왼쪽. 사운드. 아!
뭔데?
여기 S 쪽.
혼자야?
둘이야, 둘이야. 살려, 살려, 살려.
잠깐만.
아, 뭐 했어? <laughs> 아, 한 명이었나?
저기 쌌는데. <laughs> 저기 쌌는데.
한 명인가요?
아니, 둘.
둘이지.
둘이었어요.
아,
저기 쌌는데. 아, 너무. <laughs>
수류탄 선지 또 3등이야.
제가 하기 싫다.
아, 그래, 재밌었다.
노르르.
치킨은 결국 피해 갔다고 한다.
힘들었다.